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 안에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연합의 열쇠는 무엇인가, 연합의 열쇠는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제 열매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열매가 중요하다고 해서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 예수님과의 연합은요, 열매의 근원이죠. 열매 맺는 것의 근본이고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사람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형식적으로 붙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실질적으로 예수님과 붙어 있어야 됩니다. 나무 가지들이 줄기로부터 영양분과 수분을 공급받는 것처럼 예수님으로부터 영양분과 수분을 실질적으로 공급받는 것이 바로 연합인 것입니다. 연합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연합은 뭡니까? 하나됨이죠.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을 예수님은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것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얼마나 완벽한 연합이에요. 부부도 연합이지만요, 몸도 하나가 될 수 없고 마음도 하나가 될 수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만큼 완벽한 연합은 없거든요. 완벽한 연합을 이루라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합은요, 하나예요. 포도나무와 포도가지를 보고 포도줄기만 보면서 아, 포도나무고 가지는 아니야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포도나무 줄기를 보고도 포도나무라고 말하고 가지를 보고도 포도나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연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연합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미 말했다시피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연합의 진정한 의미는 뭘까요?
이 연합이라는 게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한다는 그 연합의 또 다른 표현을 예수님께 쓰세요. 칠 절 상반절에서 그런 말씀을 하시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내주할 때, 우리 안에 거할 때 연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건 뭘까요? 우리가 그 말씀에 뭐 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연합의 열쇠는 뭐냐면 순종이에요. 정말로 그 사람과 연합하고 싶습니까? 순종하시면 연합하는 거예요. 부부간에 하나님께서 하나로 한 몸으로 만드셨어요. 연합하도록 만드셨어요. 남편에게는 아내를 뭐하라? 사랑하라. 아내에게는 남편에게 뭐하라? 순종하라. 복종하라. 순종하라 라고 말했어요. 연합은요, 사랑이고요. 연합은 순종이에요. 그래서요, 연합의 열쇠는 뭐예요? 순종이에요. 정말로 예수님과 연합하고 싶습니까? 진정으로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이 그 사람 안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죠. 반드시 열매가 있어요. 풍성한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이 연합의 열쇠는 뭐예요? 순종이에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과 우리 주님과 연합하고 싶습니까? 순종하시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이상하게 순종을 싫어해요. 아, 나는 순종할 만한 능력이 안 되는데 왜 하나님은 맨 순종하라고 그래? 좀 설명을 해주고 설득해주면 안 되나? 내가 좀 납득이 되면 나 순종하고 싶습니다. 저는 순종하고 싶은데 순종할 능력이 없어요. 저 순종할 마음 없어요. 순종한 기분이 생길 때 순종하게 좀 해주세요. 내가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내킬 때 한번 하게 해주세요. 아니면 내가 축복해주면, 증거 보여주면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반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까? 뭐 하기 때문에? 이 남편과 아내에서 연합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사랑하기 때문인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인 거예요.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이해가 되고 어떤 증거가 있어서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뭐 하기 때문에? 여러분 대답하세요. 뭐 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그 모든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이게 연합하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하기를 원하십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사람이요, 단순해져요. 왜요? 사랑 하나가 단순해지잖아요. 사람들이요, 여러 가지 많은 질병과 아픔과 고통과 근심과 걱정 속에 사로잡혀 삽니까? 단순하지 않아요. 생각을 만 가지는 하는 것이 아니라 오만 가지를 해요. 오만 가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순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만 가지 생각을 왜 해요? 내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요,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인 거예요. 순종하려고 하면 단순해요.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면 되거든요. 왜 순종한다고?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면 풍성한 열매를 맺어요. 근데 그 순종할 수 있을까 없을까부터 생각해서 계속해서 따지고 따지면 오만 가지 생각 때문에 생각이 복잡해져서 잔가지들이, 잔가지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할 수 없는 거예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탄이요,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하지 못하기 위해서 두 가지의 수단을 써요. 뭘 쓰죠? 하나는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을 심어줘요. 두려우면 사람은 움직일 수 없어요. 두려우면 순종할 수 없어요. 둘째는 뭐죠? 염려예요. 염려. 염려, 걱정. 염려라는요, 수만 가지, 오만 가지 생각 때문에 염려하는, 오만 가지 생각을 염려라고 말하잖아요. 오만 가지 잡다한 생각을 하면요, 순종할 수가 없어요. 사탄은요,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주고 염려를 줘서요, 오만 가지 생각을 줘서요, 순종하지 못하게. 우리는 이 두려움을 이기고 이 염려를 뚫고 순종할 수 있는 근원은 뭐예요? 우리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순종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연합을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연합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연합이죠. 왜 새벽부터 나와서 기도합니까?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께 내 시간과 내 마음과 내 몸을 들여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말씀 듣고 기도하지 않아요. 주와 함께 연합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함을 통해서 주의 뜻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때 이 땅의 열매가 아니라 하늘의 열매, 하나님께서 맺고자 하는 그 풍성한 좋은 열매를 맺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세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능력을, 그리스도의 꿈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이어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할 때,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어떠한 말씀도 내가 순종하겠습니다라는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때 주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의 삶을 통해 빛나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하기에 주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기에 주의 말씀 붙들고 삽니다. 사랑하기에 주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순종함을 통해서 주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